안녕하세요, 김현우프로입니다. 여러분들이 골프를 하시면서 똑딱이가 좋다, 또 똑딱이가 좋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한 번쯤 좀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똑딱이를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하프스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똑딱이를 권하지 않는 프로님들 같은 경우는 이런 하프스윙이라든지 또는 이런 똑딱이 동작을 하게 되면 스윙이 끊기게 되고 부상으로 이어진다, 어, 이런 이야기들을 가끔 하시곤 하더라고요. 하프스윙을 하면 부상이 이어진다. 그럴까요? 제가 말하는 이제 하프스윙의 방법은 이렇게 백스윙을 충분히 또는 백 퍼센트 다 올려주고 나서 다운스윙을 한 다음에 볼을 때리고 나서 왼쪽의 벽, 이제 하체에서부터 어깨 여기까지를 왼벽이라고 하죠. 왼벽이 형성이 되면서 클럽 헤드가 튀어나가서 이제 거리를 만들어내는 동작을 하프스윙 또는 이제 왼벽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 동작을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 체중이동, 몸을 멈춰놓고 이렇게. 하지만 여기에서 딱 멈추는 게 아닙니다. 딱 멈추게 되면 보통은 이제 부상이 만들어져요. 제가 많이 이야기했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즉 몸이 자동차가 되고 헤드가 운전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몸이 멈춰주면, 즉 자동차가 멈춰주면 헤드, 운전자는 튀어나가는 힘으로 거리를 보낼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샤프트 그리고 이 헤드의 손맛이 내 손에 전달이 될 거다. 하지만 여기에서 백스윙, 다운스윙 했을 때 몸하고 같이 돌아간다면 공을 밀기 때문에 뭐 어떠한 비싼 클럽을 사용하시고 어떠한 좋은 클럽을 쓰시더라도 그렇게 손에 어떠한 짜릿한 느낌을 갖기가 어려울 거라는 거죠. 제가 한번 볼을 한 개 쳐볼게요. 일단 몸을 딱 멈춰주면서 하프스윙을 하는 겁니다. 자, 백스윙은 충분히 다 해주고, 자, 여기서 몸을 멈춰주는 거죠. 쭉. 보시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하프스윙 하라는 건 알겠지만 크게 뭐 그렇게 썩 와닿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초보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처음부터 하프스윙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샤프트를 거꾸로 잡으시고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천천히 여기에서 임팩트에서 멈춰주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백스윙에서 이렇게 다시 하나, 이 훈련을 좀 많이 해주세요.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몸을 좀 잡아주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멈춰주는 느낌이 좀 살아납니다. 지금 저는 한 몇 초 했지만 여러분들은 최소한 못해도 한 오 분 이상은 해주셔야 돼요. 거꾸로 잡고 연습을 해주시고, 그리고 하프스윙을 한다고 해서 어, 여기서 절대 안 멈춰지는데 당연히 안 멈춰줄 거예요. 처음부터 볼을 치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 하프스윙을 하는 분들은 일단 천천히 천천히 동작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왜? 여러분들은 자동차로 치면은 가속 페달은 가지고 있으나 여기에서 왼쪽 벽, 즉 브레이크 기능이 없을 거라는 거죠. 그냥 계속 몸의 회전. 이거는 열 명이 저를 찾아오시면 아홉 명이 갖고 있는, 아홉 명? 거의 한 구 점 오라고 할게요. 거의 모든 골퍼분들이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겠죠. 뭐 심하냐 적냐의 차이죠. 여기서 맞을 때 확 들리는 그런 골퍼분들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공을 치기에 앞서서 천천히 여기서 백스윙, 하프스윙, 백스윙, 하프스윙. 너무 여기에서 멈춰야 한다는 강박관념은 갖지 마세요. 자, 레벨 원입니다. 일단은 동작을 그냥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몸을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볼이 굉장히 클럽 안에 consist하게 볼을 쳐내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게 치기보다는 내가 가진 힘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편안하게 백스윙을 다 해주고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 발만 잡아놓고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해준다면 몸이 멈췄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내 손을 추월하면서 릴리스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릴리스가 안 돼요. 슬라이스가 고민이에요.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손맛이 없어요. 이런 골퍼분들에게 여기서 몸을 멈춰주는 그런 동작을 해준다면 클럽 헤드는 자연스럽게 닫히면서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볼을 보내게 될 거라는 거죠.
물론 요즘 이제 그냥 body turn, 손을 사용하지 말고 몸으로 돌면서 방향을 만들어라 이렇게 하는 교습가분들도 있어요. 그 레슨이 결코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저의 레슨은 몸을 구심점으로 두고 그리고 바깥쪽을 더 많이 움직이는 형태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body turn의 느낌 같은 경우는 손과 몸의 비율을 두고 함께 도는 느낌이죠. 물론 이게 방향성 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으나 차후에 비거리나 이런 부분에서는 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아마추어 분들의 기준에서는 말이죠. 왜? 선수들처럼 많은 어떠한 트레이닝이라든지 그리고 바디의 회전의 속도를 그렇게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는 몸의 움직임을 일, 팔의 움직임을 십, 클럽의 움직임을 백이라고 해서 일, 십, 백 이런 느낌으로 클럽을 좀 더 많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걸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려요. 무조건 비거리는 이게 더 많이 나가요. 꼭 아이언만의 문제가 아니죠. 당연히 드라이버에서도 효과는 더 많아질 거예요. 허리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많은 비거리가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해하려 하지 마시고 그냥 백스윙을 들었다가 천천히 툭, 백스윙 툭, 천천히 그냥 모션만 따서 만드는 것만으로 클럽이 열리는 거를 좀 더 방지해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네. 그리고 너무 여기에서 멈춰야 한다라는 강박 때문에 손에 힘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잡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야말로 이제 부상이 만들어지는 어떠한 그런 스윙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걸 가지고 하프 스윙하면 다친다, 뭐 손목이 다친다, 엘보가 더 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어, 전 시간에 바로 전전 시간이 되나요? 저축과 지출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분명히 해드렸어요. 백스윙 때 힘을 모았으면 저희가 임팩트 때 힘을 여기서 이제 쏟아준다. 내 힘을 모아놨던 힘을 다 버렸기 때문에 몸에 그렇게 익스텐션이 없을 때에는 부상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여기에서 멈춘다, 뭐 임팩트 때 구사한다, 이렇게 동작을 뭔가 만들려고 했을 때 잘못 쳤을 경우 그 힘의 전달, 진동이 내 몸, 뭐 손가락이 될 수도 있고 목이 될 수도 있고 허리가 될 수도 있고 그런 문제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수직으로 들어서 이렇게 놓는 느낌이나 우측으로 들어서 놓는 느낌이나, 단지 여기서 이제 좀 뭐 좌우 반동처럼 체중 이동이 이렇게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좌, 좌우 반동으로 이런 느낌이 좀 있겠죠. 네. 그래서 그냥 무게감, 그걸 이용해서 하프 스윙을 하는 겁니다. 하나, 후. 그리고 숨을 좀 더 이렇게 내쉬는 느낌도 좋아요. 원래는 이제 우리가 골프 스윙에서 이 왼 벽을 만들기 위해서, 왼 벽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축구를 할 때도 딛고 때리고, 공을 던질 때도 딛고 던지고, 뭔가 다 딛고 때리고 뭐 이런 동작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잡혀야 돼요. 잡혀야지 그 다음 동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돌기에는 사실은 큰 힘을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맞을 때 힘을 뺀다면 사실은 이 왼 벽이 굉장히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흡을 참고 뭔가 단단하게 잡아줘야 하는데, 어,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초급자, 레벨이 조금 이제 낮으신 분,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여기서 딱 잡으랬지 그러면서 뭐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이런 엉덩이가 앞으로 나가는 익스텐션을 많이 만들곤 합니다. 자, 다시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아, 여기서 멈춰야지. 굉장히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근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취지는 그런 뜻이 아닌데 말이죠. 올라가서 오히려 일단은 이 무게를 여기다가 쏟아내는 것부터 하나, 둘. 그리고 이 연습을 하게 되면 결코 여기서 딱 끝나지 않아요. 늘 많이 얘기하지만 올라가서 자동차가 가속을 하고 운전자가 따라오다가 자동차가 급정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운전자는 튀어나가려고 합니다. 네, 튀어나가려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위까지 올라갔다 내려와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건 이제 실전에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왼팔을, 이게 보통 이게 두 마디죠. 왼팔을 그냥 한 마디로 정하세요. 왼팔은 늘 펴져 있는 겁니다. 늘. 어드레스가 되고요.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이제 이 샤프트와 L자가 만들어지고 내려와서 맞고 헤드가 나갈 때 보통 이제 한 벨트 선상까지는 팔이 늘 펴져 있어요. 팔을 펼까요가 아니라 팔은 원래 펴져 있었습니다. 어드레스나 백스윙이나 임팩트나 치고 나서나. 그럼 언제 접혀요? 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손이 명치 높이 정도 올라갔을 때부터는 조금 접히게 되죠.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빠르게 왼쪽을 접게 되면, 즉 우리가 그 왼벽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전에 이렇게 잡고 멈춰놨던 것처럼 왼벽이라고 했던 것처럼 이 부분이 빠지게 되면 좀 스무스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왼쪽으로 당겨칠 수도 있고 깎아칠 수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게 브레이크가 강하게 잡히지 않기 때문에 헤드가 튕겨나가는 양이 적어져요. 그래서 클럽 헤드에 전달되는 힘이 적어지기 때문에 비거리 손실로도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은 늘 펴져 있고요. 그러면 힘은 어디서 또 들어가느냐? 양쪽 겨드랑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코어가 되고 하체, 그죠? 뭐 기립근, 약간 몸통이 되는 거죠. 이 몸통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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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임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게 답니다. 골프에서는 몸의 움직임이 이게 다예요. 움직임을 이런 식으로 주는 게 골프 스윙이 아닙니다. 하체를 스테이블하고 꼬아서 몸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매달려 있던 클럽들이 어떻게 됩니까? 툭툭툭 튀어나가면서 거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드라이버도 한번 시범을 보여드려 볼게요. 백스윙 올라갔죠? 그리고 몸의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때 왼팔과 가슴이 백스윙 때는 서로 만났죠. 그리고 하체 리드를 하고 왼팔과 가슴이 서로 만났으면 이제 헤어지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와서 헤어지죠. 그러면서 클럽 헤드가 또 나가게 되는 거고요. 하지만 잘못된 골퍼분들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팔과 가슴을 계속 몸에 붙여놓고 몸을 많이 사용하면 좋을 거다, 이런 좀 맹목적인 그런 동작들을 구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동작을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어, 비거리에서도 그렇게 큰 문제가 생기진 않아요. 근데 드라이버는 한 이십 정도? 한 삼십 정도 좀 덜 나가기는 하는데 아이언은 사실은 조금 더 나가기도 합니다. 자, 한번 제가 쳐볼게요. 동작을 그렇게 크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백스윙은 다 하고 여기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정면에서 해볼까요? 올라가서 하체 리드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렇게 절대 이렇게 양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천천히 가볍게 하다가 자, 속도를 올려가는 거죠. 자, 백스윙 가서 아주 가볍게 톡 쳤어요. 거리는 뭐 이백사십오 미터, 클럽 스피드는 한 백 마일 정도 나왔습니다. 뭐 나쁜 거리는 아니죠.
이렇게 백스윙과 왼쪽 벽이 잘 만들어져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요즘 샤프트가 굉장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그 샤프트 flex를 좀 더 사용하는 쪽으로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아, 이게 body turn이 좋은 게 아니라 아, 골프는 전신 운동이구나, 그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아시고 맹목적인 body turn에 치우치지 않는 스윙을 하신다면 보다 좋은 골프를 치실 수가 있습니다.